자, 이것의 그래프와 직선 요거가 두 점 x좌표가 이렇대. 어? 그럼 니네 둘이 연립을 해야죠, 일단. 그죠? 하나는 이렇게 생긴 거고 하나는 직선인데 얘네가 하나가 마이너스이고 얘 하나가 삼이라는 얘기잖아. 그쵸? 그러니까 빨리 둘이 연립해서 그 만나는 점을 정리한 것이 얘네죠. 그죠? 따라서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이랑 요거 삼 엑스 플러스 b랑 정리하면 이엑스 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플러스로 할게. 아이, 다시 쓸게. 이엑스 제곱 플러스 넘어와서 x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그리고 삼 마이너스 b는 영이야. 그러니까 이거를 인수분해 했더니 이게 x, x 어디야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왔다는 거잖아. 이퀄 영. 근데 이차항의 계수가 이거 이니까 여기 이를 붙여줘야지. 그래서 이게 나온 거잖아. 영이니까. 그래서 풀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 되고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영 돼서 얘가 얘랑 똑같아야 되는 거잖아. 그지? 어. 그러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은 여기 마이너스 이랑 같아야 돼. 그럼 마이너스 a는 넘어가면 일, a는 마이너스 일. 또 삼 마이너스 b는 저기 있는 마이너스 십이여야지. B는 넘어가면 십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a도 구했고 b도 구했잖아. 그지?